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귀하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4장의 말씀을 전체적으로 바라볼 때 그 앞에 역사의 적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에서 이스라엘아 이제 그리고 듣고 준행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 대해 나타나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돌아보며 우리도 이렇게 적용해야 할 것이며 이를 통해서 깨달아 알고 의무와 순종을 다하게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원어 성경에서 4장 전체를 시작하는 단어로 이제라는 뜻을 가진 아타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3장까지 계속 반복되어 나왔던 그때라는 그 뜻을 가진 바에트 하이라는 말과 대조되는 단어로 아타는 현재의 그 시점을 강조하는 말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은 모세의 생각이 과거를 회상하는 일에서 돌아와서 현재를 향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듣다라는 그 의미를 지닌 그 쉐마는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 엘과 함께 쓰여서 순종하다라는 뜻을 내포합니다. 본절에서 사용된 쉐마 엘은 하나님의 말씀의 귀를 통하여 단지 들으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향하여 자세를 돌이켜 성실하게 듣고 그대로 순종하라는 명령의 말씀입니다. 이 표현 가운데는 듣는 사람의 순종하려는 그 굳은 의지가 반드시 수반되어야 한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삶의 방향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켜 그분의 말씀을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렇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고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권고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는 그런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무엇을 권고하고 있을까요? 모세는 먼저 그들이 가르침받은 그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와 법도를 부지런히 지킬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에게는 먼저 생명이 주어지며 생명의 힘을 가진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비전을 향해 나아가게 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기업을 얻게 됨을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서 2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보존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4절 말씀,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더할 수도 없나니 라는 말씀과 같이 우리는 우리의 상황에 따라 말씀을 지켰다가 우리의 상황에 따라서 말씀을 그냥 넘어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온전히 지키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모세 또한 그러라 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또한 행하고 지켜 행하며 그 언약을 지키라 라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지킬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들은 반드시 지켜야 할 길이었고 반드시 지켜야 할 규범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덕적인 그 규례들로서 스스로 다스려야 했으며 합당하게 경건을 실천해야 했고 시민적인 그 법에 따라 정의를 시행해야 했습니다. 특히나 우리 모세는 율법의 지킴에 있어서 매우 철저하고 신중을 기할 것을 또한 말씀합니다. 9절 말씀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15절에는 너희는 깊이 삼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23절 말씀에서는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고 말씀을 통해서 또한 신앙대로 살려는 자는 반드시 매우 신중해야 하며 삼가며 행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모세는 구체적으로 이 우상숭배의 죄를 삼갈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형상을 숭배해서는 안 됨을 말씀하고 있는데 과거 금송아지 사건에서 그랬던 것과 같이 그 형상들을 통해서 참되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마음을 버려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계명 2계명의 말씀 16절에서 18절 말씀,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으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 나는 날개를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우상 숭배의 죄를 버려야 함을 모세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우상 숭배를 버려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 가운데 이것은 우상 숭배가 아니다라고, 우리는 우상 숭배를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그것이 바로 우상 숭배입니다. 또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것에 대해서 권고하고 있나요? 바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할 것을 가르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에 너는 이 일들을 네 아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또한 10절 말씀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신앙을 보존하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예배를 그 후손에게 전수하도록 말씀하고 있으며, 또한 이를 위해서 부모는 구체적으로 자녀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가르치고 모든 명령에 준행하도록 훈련시켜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임무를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 또한 권고하고 있습니다. 23절 말씀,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언약을 잊지 않으시지만 우리는 잊기가 쉽기에 우리는 그 죄악 가운데 나아가려는 그런 습성이 있기 때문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에 대해서 권면하며 그와 함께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영광 그리고 선하심을 강조함을 통하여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기를 바라고 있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특히나 39절 말씀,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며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존재이시며 스스로 존재하시며 스스로 충족하신 모든 존재와 권능과 움직임의 근원이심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이 모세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되는 것은 우리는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잠언 4장 23절 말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지킴 가운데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온전히 지키며 나아갈 때 세상에 넘어지고 세상에 쓰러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잡고 의지함 가운데 다시금 일어나 승리하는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법도와 규례를 준행하라 라는 이 모세의 간절한 권고로서 하나님의 율법을 가감없이 지킬 것과 율법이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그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지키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지켜서 온전히 이 세상 가운데 흔들리는 그 풍파 가운데서도 진리의 말씀만을 붙잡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내 생각 내 뜻대로 세상의 방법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오늘 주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말씀만을 의지함 가운데 내 마음을 지켜 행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 믿사옵고 바라오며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